서연아, 누리호라고 들어봤어?
아, 누리호. 저도 뉴스에서 봤어요. 사람들이 발사된 거 성공해가지고 막 박수치고 좋아하던 거 기억나요. 근데 보면서 저게 저렇게 기뻐할 만한 일인가? 되게 궁금했어요.
오, 엄청 기뻐할 일이지. 왜냐하면 누리호는 우리나라 기술로 만든 인공위성을 실은 최초의 우주 발사체인데 2021년 1차 발사 때는 안타깝게도 실패했지만 작년 6월 2차 발사는 성공을 해서 우리나라는 순수하게 우리의 힘만으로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는 세계 7번째 국가가 된 거거든.
우와, 전 세계 수많은 나라들 중에 7번째라니. 아, 정말 대단해요.
그뿐이 아니야. 작년에 성공한 누리호 이외에도 8월에 쏘아 올린 한국 최초의 달 궤도선 다누리도 지난 12월에 달 궤도에 정상적으로 진입을 해서 그 임무를 성실히 수행해내고 있어.
아, 다누리의 임무가 뭔데요?
다누리는 1년간 달 상공을 하루에 12번씩 돌면서 지도를 만들고 우리나라 기술로 만들게 될 달 착륙선 후보지를 찾고 있지.
아저씨 얘기 들으니 우리가 저 하늘 너머 달에 가고 우주여행을 가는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아서 막 설레고 기대돼요.
그렇지. 오늘은 그날을 기다리면서 우주를 미리 경험해 보려고 해. 함께 해볼까?
좋아요.
자, 그럼 출발! 와!
우와, 벌써 우주에 온 것 같아요. 근데 수아저씨 얼굴이 아바타 같아요.
너도 그래.
앱.
<laughs>
<laughs> 그런데 수아저씨, 우주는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우주의 탄생과 진화를 설명하는 천문학자들의 이론을 빅뱅 이론이라고 하거든. 처음에 꽝 하는 엄청난 에너지가 방출이 되고 여러 가지 물질들이 생겼는데 그 물질들이 모여서 태양과 다양한 행성들로 생기기 시작한 거야. 자, 여기가 바로 태양계에 있는 행성들이야.
아, 수, 금, 지, 화, 목, 토, 천해. 과학 시간에 배웠어요.
맞아. 그러면 지금부터 8개 행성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먼저 수성. 수성은 태양에서 제일 가깝고 태양계에서 제일 작은 행성이야. 그리고 소량의 나트륨과 헬륨으로 이루어진 대기를 가지고 있어. 자, 다음은 금성. 금성은 태양계에서 제일 밝은 행성이야. 그리고 요 표면은 460도로 굉장히 뜨거워. 손 대봐. 어우, 뜨겁지?
네.
<laughs> 그리고 95%의 이산화탄소의 대기를 가지고 있어.
사람은 절대로 살 수 없겠네요.
그래서 금성을 지옥행성이라고도 불러. 자, 다음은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지구.
다른 행성들을 비교해보니 지구가 정말 아름다워요.
맞아. 그리고 지구는 물이 있어서 생물이 살 수 있는 유일한 행성이기도 하지. 자, 다음은 화성. 화성은 지구 절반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 지구와 환경이 비슷하기 때문에 제2의 지구라고 불리기도 해. 자, 그래서 화성에 우주선을 보내서 탐사한 결과 물이 있다라는 것은 알았지만 생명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찾으려고 노력 중이야.
목성은 굉장히 크네요.
목성은 태양계에서 제일 큰 행성이야. 그리고 내부는 수소와 헬륨으로 가득 차 있는 풍선과 같은 행성이야.
저렇게 큰데 풍선 같다니 신기해요. 근데 토성은 특이하게 테두리 같은 것이 있네요.
테두리처럼 보이는 이것을 고리라고 하는데 이 고리가 바로 토성의 특징이야. 밝게 펼쳐진 이 고리는 마치 한 장의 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많은 가는 띠들이 모여서 이루어졌다고 해. 그리고 토성은 영하 180도까지 떨어진다고 해요. 엄청 춥겠지?
불같이 뜨거운 행성은 금성, 얼음같이 차가운 행성은 토성이네요.
맞았어.
그런데 여기 마지막에 보이는 혜성은 뭐예요?
이 혜성은 행성은 아니고 먼지와 작은 돌들이 뒤섞여 있는 더러운 얼음 덩어리야. 근데 떨어질 때 밝은 빛을 낸다고 하더라고. 별똥별이라는 거 들어봤지? 바로 이 혜성이 떨어질 때 밝은 빛을 내기 때문에 사람들은 와, 별똥별 떨어진다 라고 한대.
우와, 저 별똥별 보고 소원 빌고 싶어요.
서현이도 언젠가는 별똥별을 볼 수 있는 날이 올 거야. 여기는 제2의 지구라고 불리우는 화성이야.
우주선 같은 것이 많네요.
맞아. 그리고 화성은 지구처럼 사계절이 있고 양극이 얼음이나 드라이 아이스로 덮여 있어. 그래서 지구 사람들이 화성으로 탐사 로봇이나 탐사선을 보내서 생명체가 살고 있는지 그 흔적을 찾고 있지.
이 탐사선들이 화성에서 생명체 흔적을 찾으면 어떻게 돼요?
화성도 지구처럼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곳이라고 확인이 된다면 우리가 화성으로 여행을 갈 수도 있고 화성에 도시나 나라를 만들어서 우리가 직접 살 수 있는 거지.
오, 생각만 해도 멋진데요? 애들아, 열심히 찾으렴!
자, 움직여, 움직여.
자, 이제 우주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우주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
네.
우주선을 타고 우주 여행을 하려면 우주복을 입어야겠지?
네.
자, 그럼 우주복으로 변신! 와우, 멋진데? <laughs> 자, 그럼 우리를 우주로 안내해 주실 분을 한번 모셔볼까?
나와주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옥토끼우주센터 학예사로 일하고 있는 유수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를 우주로 어떻게 안내해 주실 건가요?
저희 우주로 가려면 먼저 우주선을 타야 되겠죠? 그럼 이쪽으로 우주선 타러 가시죠.
네.
네, 이곳은 우주선 내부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불편하게 묶여서 잠을 자요?
우리 우주는 무중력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침낭 안에서 자지 않으면 몸이 둥둥 떠다니게 돼서 잠을 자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침낭에서 몸을 묶고 잠을 자게 되고요. 또 이렇게 몸을 묶어 자는 것이 또 지구에서 자는 것보다 등에 가해지는 압박이 적기 때문에 보기에는 이래 보여도 굉장히 편안하게 잠을 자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는 샤워하는 것 같은데, 아, 우주에서 샤워를 할 수 있나요?
우주에서는 무중력 상태이기 때문에 샤워기에서 물을 틀면 그 물방울이 샤워기에 맺혀서 계속 물방울이 커지게 되어 떨어지진 않습니다.
아, 그럼 불가능하겠네요, 샤워하는 게.
예, 아무래도 좀 불가능해서 이런 물티슈 같은 것으로 몸을 닦아서 샤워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아, 샤워를 안 하고 물티슈로 닦는다고요?
네.
조금 편하기는 하겠는데요?
그렇죠. 아무래도 <laughs> 지구에서 샤워기로 하는 것보다는 좀 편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딱 보면 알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화장실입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아, 이거 변기 같은데요?
아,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결이 될까요? 또 우주에서는 화장실이.
우주에선 기본적으로 무중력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배출하는 배설물이 그대로 둥둥 떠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곤란한 점을 막기 위해서 특수한 장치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는 것이 대변용 화장실이고요. 이 아래는 이제 진공청소기처럼 우리가 배출한 배설물을 빨아들이는 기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아들인 그 배설물은 한 곳에 모아놨다가 얼려서 지구로 돌아올 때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왼편에 보시는 게 소변용 화장실입니다.
아, 대소변이 구분되어 있어요.
앞쪽에 깔때기 보이실까요?
네네네.
네, 이 깔때기에서 이제 소변을 보게 된다고 합니다.
그럼 식사는 어떻게 해요? 음식도 막 둥둥 떠다녀서 먹기 힘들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래서 우주에서 음식은 좀 특별하게 만들고요. 보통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 수분을 제거해서 동결 건조한 특수한 음식을 가져가서 먹습니다.
아, 우주비행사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우주선에서의 생활을 체험해봤다면 이제 우주를 직접 경험해보고 싶은데 이건 뭔가요?
아, 이 우주선처럼 생긴 기구는 우리 우주인들이 지구에서 이제 우주로 갈 때 느끼는 중력 가속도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기구입니다. 그래서 실제 그 지구인들이 우주로 갈 때는 자기 몸무게 6배까지의 중력 가속도를 느낀다고 해요. 혹시 유소 씨 몸무게가 얼마세요?
75kg이에요.
아, 그러시면 이 체험기구를 타시면 자기 몸무게 6배까지 그 몸무게 중력 가속도를 느낄 수가 있어서 450kg의 중력 가속도를 느껴보실 수 있으세요.
와, 450kg을, 어우, 생각만 해도 무섭고 조금 이렇게 그러는데, 아, 그런 중력을 이겨낼 수 있나요?
아무래도 다른 우주인들은 그런 훈련을 통해서 그 적응을 하지만 저희 일반인들이나 어린이들을 위해서 축소로 해서 제작을 했고요. 그래서 자기 몸무게의 1.5배까지 느낄 수 있어서 유소 씨가 이 우주선을 탑승하게 되면 112.5kg의 중력 가속도를 체험해 보실 수 있으세요.
뭐 한번 해봐야죠, 뭐 그래도. 와, 우주 체험 자신 있지?
네.
난 떨리지만 우리 한번 해보자. 같이 타시.
많이 <laughs> 돌려드려야 돼요.
<laughs> 돌려야 돼요?
네네네.
차라리 눈을 감을까요?
아니, 너 보고 있으면 되잖아.
아, 너무 어지러운데.
어, 야.
아, 아, 오, 우, 아.
어! 어.
괜찮으세요?
선생님, 가만히 계신 거죠, 지금? 근데 느낌은 왠지 계속 이렇게 뭔가 입체적으로 막 이렇게 돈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리고 너무 어지럽고 막 얼굴이 창백해지는 것 같아요.
아, 네네.
맞아, 처음에는 천천히 돌아서 괜찮은데 돌면 들수록 진짜 정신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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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점점 속도를 올려서 조금 더 어지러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어지러운 훈련을 견뎌내야지만 우주로 갈 수 있는 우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와. 아, 선생님, 아직도 제가 어지럽거든요. 근데 어지러워서 그런지 몰라도 이 기구는 역시 어지러울 것 같은데요.
아, 어떻게 하셨죠? <laughs> 맞습니다.
되게 좋아하시네요.
이 기구는 중력 저항 훈련의 하나로 다축 훈련 기구입니다. 그래서 우주인들이 실제로 우주선에서 느끼는 멀미나 어지럼 등 훈련할 수 있는 기구이고요.
그럼 저도 또 해야 되는 거죠?
이 기구는 키 제한이 있습니다.
아우, 그래요?
네, 그래서 보통 어른들은 탑승하기 힘드세요.
아유, 이거 어떡하지? 꼭 해보고 싶었는데. 서연아, 혼자 해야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지?
네, 해보겠습니다.
멋져! 오!
우와. 우와.
서연아, 괜찮지?
와!
서연아, 괜찮아?
안 괜찮은 것 같아요.
어땠어?
그 아까 지포스보다 더 어지러웠어요, 저는.
아무래도 다축훈련 장비로 돌아가는 기구여서 아까 타셨던 G포스보다는 조금 어지러울 수 있는데 좀 개인차는 아마 있으실 거예요.
와, 그래도 서연아 대단하다, 야, 그래도.
그냥 아무 느낌이 없었어요.
그래?
<laughs>
오늘 우리가 우주에 대해서 알아보고 경험해봤는데 서연이 어땠어?
우주가 정말 신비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런 우주에 우리나라가 인공위성을 보낼 수 있는 우주 강국이라니 너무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런 의미에서 머지않아 우리가 우주 여행하는 날이 오겠지? 그 전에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뭘까?
아, 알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아름다운 지구에서 오래오래 살기 위해 지구를 깨끗하게 지키는 거예요.
맞아. 우리가 사는 지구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깨끗하게 지키기 위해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말자고.
네!
자, 그럼 학교에서는 배우지 않지만 우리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것을 알려주는 방과 후 교실!
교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